네, 문제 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빈칸을 채울 수는 있겠는데요. 상당히 까다롭죠, 채우기가. 또 어느 것만 채우고 안 채우고 하기도 까다롭고요. 일단 한번 보죠, 그러면. 자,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매년 일 군 발생, 일 군 법정 전염병 중 A형 간염의 발생 건수가 차지하는 비중 오십 퍼센트 이상이다. 자, 여기 두 가지만 보면 되는데요. 자, 일단 뭐 오십 퍼센트 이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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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상 맞고요. 자, 대, 대략 보니까 자, 오십 퍼센트 이상 삼천을 넘어야겠는데 딱 봐도 뭐 삼천 넘는 건 확실해 보이죠? 정확하게까지는 안 구해도요. 여기는 맞, 여기도 맞겠고요. 여기도 구하려면 이제 칠백을 넘어야 하는데요. 여기는 조금 더 까다롭긴 하지만 그래도 보니까 칠백 넘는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. 여기 뭐 삼백, 사백, 오백. 어, 나머지가 뭐 반이 안 되니까요. 어, 오십 퍼센트 이상이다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기억 보기 맞는 것 같고요. 자, 니은 이천십육 년 십육 년 발생 건수의 증가율이 가장 높은 일곱 법정 전염병은 잔, 뭐 대량 발생 검수의 감소율이 가장 높은 것은, 자, 증가율, 감소율을 봐야 되네요. 자, 이거 뭐 빈칸도 많고요. 어, 여기도 빈칸이 정확히 구해야 되겠죠, 더군다나. 어, 감소율, 증가율도 한번 봐야 하네요. 어, 까다롭겠네요. 자, 일단 패스하죠. 자, 이천십일 년 십육 년 동안 A형 간염 발생 건수 가장 많았던 연도와, 어, 이건 좀 편하겠네요. 어, 자, 근데 여기 보니까요, 발생 건수 가장 많았던 연도 파라티푸스, 파라티푸스 가장 많았던 연도 일치한다 했는데, 자, 여기 사천육백, 여긴 다 사천이에요. 여기도 보니까 근데 오천이 넘겠어요. 뭐 정확히 본다면 뭐 구백도 안 될 테니까요. 그러므로 이제 A형 간염 발생 건수 가장 많았던 연도는 이천십일 년이고요. 자, 파라티푸스 발생 건수 가장 많은 연도는 저희는 구해야 되네. 근데 이 상태로만 보더라도 설령 이천십이, 이천십오 가장 낮더라도 가장 많았던 연도는 이천십일과 이천십육이죠. 일치하지가 않죠. 이거 두 개를 구하지 않고서도요. 여기서 만약 더, 더 오십육 이상, 오십육 초과하는 게 나오면 당연히 이게 높고요. 오십육 다 미만이라도 이천십육과 이천십일 두 개니까 일치하지가 않죠. 이걸 같다고 할 수가 없죠. 따라 디귿 보기는 틀렸고요. 리, 리을 보기 이천십육 년 법정 전염병 중 발생 건수의 비중이 증가한 전염병은 뭐 이렇다. 자, 기역 디귿 볼까요? 기역 맞아야 하니까요. 일단 이렇게 디귿은 틀렸으니까요. 뭐 니은은 맞나 보네요. 니은은 맞나 보고요. 그 다음에 리을을 확인을 해야 하네요. 분명 알겠지만 리을이 굉장히 까다롭죠. 네. 뭐 일단 넘어가고 마지막에 오지선다가 아니라 이지선다로 구할 수도 있고요. 네. 자, 뭐 니은은 맞다고 그러니 제가 더 이상 확인하지 않겠고요. 맞는 거니까. 자, 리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천십육 년 발생 건수의 비중이 이천십일 년보다 증가한, 증가한 전염병은, 자, 일단 있는 것부터 확인하죠. 네. 어, 증가 콜레라 맞고요. 장티푸스 아직 모르겠고요. 파라티푸스는 분모 분자 같은데 분모가 작아서 파라티푸스도 맞고요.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게 없네요. 나머지는 이제 한번 구해봐야 되나 보네요. 자, 어, 그나마 빨리 구할 수 있는 게 여기 있겠네요. 자, 이거 어떻게, 이거 다 굉장히 까다로운 문제입니다. 어, 계산을 딱 봐도 더 이상 뭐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건 제가 구하는 건 구하는 거고, 어, 실제로 문제를 푼다면 아마 여기서 미련 갖지 말고, 어, 나중에 다시 본다 하고 넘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자, 어, 더하면요. 여기 백삼십, 백구십이고요. 삼백일에 삼백팔십이, 삼백팔십이에서 팔십사 나오나요? 제가 뭐 잘못했나요? 자, 다시 한번요. 백삼십, 백구십, 삼백, 삼백칠십이 나오나 보네요. 삼백칠십이 나오나 보네요. 그러면요, 뭐 백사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백사 나오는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 여긴 당연히 증가네요. 맞고요. 여기는요, 어, 이백, 삼백, 사백, 오백, 육백, 칠백, 칠백 뭐 얼마 나오나 봐요. 칠백오십 얼마 나오나요? 칠백오십삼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맞나요? 팔구공일이, 어, 삼이네. 그럼 맞으니까 뭐 백십삼. 제가 감소폭이 훨씬 크니까 세균성 이질은 어, 증가한 게 아닌 거, 어, 감소한 거 맞겠고요. 여기도 확인했고요. 지금까지 확인한 게 콜레라 확인했고요. 파라티푸스 확인했고요. 여기 네 가지 확인했고요. 두 가지 더 남았네요. 장티푸스는요. 자, 여기만 보면 여기 볼 필요 없이 이렇게 구하면 되겠네요. 사천육백, 뭐 사천칠백, 사천팔백, 여기까지 하면 사천구백 가량 나오겠고요. 어, 사천구백육십 정도 나오는 것 같네요. 맞나요? 다시 한번요. 사천육백, 사천, 사천육백, 사천칠백, 사천팔백, 십칠이니까 사천구백, 사천구백, 사천구백오십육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백이십일 남네요. 자, 어, 그러면 보면요. 분자 감소폭에 비해서, 잠시만요. 제가 뭘 잘못 봤나요? 사천육백, 사천칠백, 사천팔백이고요. 사육, 사칠, 사팔, 사구, 사육, 사칠, 사팔이고요. 사팔, 사팔구이, 사팔구육, 사천구백, 사천구백오십육이니까 어, 백이십일 나오는 거 맞는 것 같네요. 백이십일 나오면 맞, 맞고요. 백이십일 정도 나왔고요. 자, 이거 보면요. 분자 감소폭은 어, 거의 이십 퍼센트인데요. 어, 분모 감소폭은 이십 퍼센트보다 확실히 작은 것 같네요. 그러므로 분자 감소폭이 더 크니까 어, 여기서는 감소한 거 장티푸스 맞겠고요. 그 다음에 A형 간염 여기 구하면요. 뭐 이백, 이백, 삼백, 사백, 사백, 사백사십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사백사십구 정도 나오는 것 같네요. 사백오십 가량이요. 일, 이, 다시 한번요. 이, 이백, 삼백칠십, 사백사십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 네, 그렇네요. 뭐 한 오천오백이십 정도 나오나 봐요. 네. 이것도 보면요. 어, 여기가 십육 년이 더 감소했죠. 어, 그러므로 리을 보기 맞았고요. 감소한 거 맞으니까 어, 증가한 거 세 가지에 감소한 거 세 가지 되겠네요. 그래서 리을 보기 맞아서 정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. 숫자가 굉장히 까다로웠습니다. 네. 대략적으로 계산하기가 쉽지 않았고요. 음, 네, 그렇게 되겠네요. 뭐 따로 더 이상 뭐 쉽게 볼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일일이 어쨌든 확인을 해야 하는 것, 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 것 같네요. 네. 문제의 정답 십삼 번에는 정답 사 번이겠네요. 네. 앞에 문제들에 비해서 어, 계산이, 계산이 워낙 복잡한 문제가 하나 나왔습니다. 네, 문제 십삼 번이었습니다.